안녕하세요. 천하신당 국사대신 무당 하림입니다. 다 이천십구 년 오늘은 기해년 다, 어, 사유축, 다 뱀띠, 그 다음에 닭띠, 그 다음에 소띠 삼재분들 설명드릴게요. 드릴까요 말까요? <laughs>
드려주세요.
자, 이, 거기 뱀띠부터 제가 설명드릴게요. 근데 뱀띠분들 많이 좀 힘드실 것 같아. 다 내년에는 이제 기해생이라 이제 돼지띠예요. 이천십구 년도는. 근데 내년 수전에는 열아홉 살 나는 자손나비 다 신사생이라 요 자손내비들이 조금 내년에는 뱀띠하고 좀 많이 힘드실 것 같아. 근데 열아홉 살 다 신사생들은 엄마들 지금 올해부터 무술년이 다 가지 않았어요. 근데 사실은 올해부터 엄마들이 이 뱀띠생들은 좀 신경을 조금 많이 쓰셔야 되는데 엄마들 항상 그때 닥치면 한다. <laughs> 닥치면 막 이제 막 전보러 다니고 떨어질까 말까 막 하는데 내년 수전에는 그래도 이제 열아홉 살 나는 자손내비들이 조금 성적에 비해서 조금 힘드실 것 같아. 대학교 갈 때 엄마들이. 그래서 올해 조금 학교에서 방황을 했던 아이들이나 이게 올해 잡히지 무술년에 잡히지 않았다면 고등학교 들어가는 햇머리에 열일곱, 열여덟, 어, 정유년 무술년에 좀 방황했던 아이들이 열아홉 살 넘어가면서 신사생 아이들이 학생분들이 되게 방황을 많이 하실 거란 말이야, 내년에도. 근데 엄마들이 지금 무술년에 제가 상담을 해보면 이렇게 상담도 많이 하시고 정성도 많이 들으셨는데 그거를 제대로 이제 아이들을 뭐 이렇게 컨트롤을 못 하셔서 되게 상담 되게 많이 하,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내년에는 엄마 포기하실 건 좀 포기하시고 일찍. 음. 그 다음에 될 아이들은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성적에 딱 거기에 맞춰서 갈 수 있는 학교를 빨리빨리 해서 포기를 조금 하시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내년에 아이들이 좀 많이 힘들어한다 이 소리가 조금 들릴 것 같고, 기사생에 다 서른한 살의 자손나비, 요 자손나비들 같은 경우는 일찍 결혼하신 분들 있잖아요. 일찍 결혼하신 분들이 좀 삐끄덕거리거나 이러실 것 같은데 그래도 어 뭐라 그래야 되지, 아이로 땜을 한다던가 어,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넘어가셔야 될 것 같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결혼을 해야 되실 분들은 조금 내년에는 좀 피하셔서 가셨으면 좋겠다 이 생각이 좀 들고, 그다음 마흔세 살에 정사생에 다 그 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올해 조금 이제 결혼을 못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결혼하고 싶으신 분들 되게 많으셨을 거야. 특히 여자분들. 근데 이상하게 안 된다? <laughs> 이상하게 결혼 못 하시고 좀 방황을 조금 하셨었는데 내년 같은 경우는 그래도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직장으로는 조금 좋은 소식이 있으실 것 같고, 결혼 생활을 지금 유지하고 있으신 분들은 어, 내년 그 다음에 이렇게 기회 이천십구 년 이게 삼재 수전에 공방수가 조금 니까 그것만 조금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직장 생활 하신 분들은 승진은 한번 하실 것 같아요. 근데 내년에 승진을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내년 조금 힘드실 것 같고 내후년도 힘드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승진운이 있지 않을까 좀 보여져요. 그 다음에 제가 제일 걱정되는 나이는 쉰다섯 을사생분들. 요분들 같은 경우는 어, 부모 일신이 됐든 집안의 사촌이든 팔촌이든 이렇게 조금 안 좋은 소식이 조금 귓전에 좀 들린다 이 소리가 조금 들리실 거예요. 쉰다섯에. 그래서 내가 병원에 갈 일이 있거나 그 다음에 사고수가 조금 있거나 그래서 이제 좀 그런 게 보이니까 지금 미리 알려드리는 거는 정확하지는 않아요. 내년 또 해운년이 또 넘어가면 또 저기를 하셔니까 벌써 을사생 분들이 사실은 지금 쉰다섯 되신 분들이 이천십삼, 십사 요때부터 조금 많이 힘드셨어. 쉬운 이렇게 넘어서면서 특히 이제 사업하신 분들은 더 힘드셨을 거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쉬운짝 이렇게 넘어가면서 남편분이 조금 더 힘겨움을 조금 더 많이 주셨을 거예요 아마. 근데 그 수전을 넘기는데 내년에 또 조금 이제 여자분들이 몸으로 한번 조금 좀 신호가 오신다 그래. 그래서 남자분보다 남자분들은 사회활동을 왕성하게 하고 있으신 분들은 어떤 사업하는데 돈줄이 막힌다던가 이걸로 땜을 해가는데 안에서 살림하신 분들이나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몸으로 자꾸 친다 그러거든. 몇 년 전부터 나한테 신호가 조금 온다. 그래서 수술하신 분도 있을 거고 이렇게 뼈마디나 이런 데가 이제 몸이 조금 불편하신 분들이 좀 많으실 거야. 을사생들 쉰다섯 분들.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미리 막아간다 생각하시면 이분들은 내가 봤을 때 마흔여섯, 다섯 이 수전부터 조금 안 좋으셨기 때문에 내 건강 챙기라 소리를 난 제일 많이 해드리고 싶어요. 쉰다섯 을사생분들. 그 다음에 육십칠 세로다가 다 계사생분들, 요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 무언가 지금 뭐 가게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지금 현재 무슨 장사를 하시거나 아니면 어떤 일에 종사를 아직도 하고 계신 분이라고 하면은 세문서가 분명히 들어오실 거예요. 이제 무술년에서 이렇게 넘어가면서 들어오고 나가는 문서에 지장이 없게 해라 했는데 그렇게 손재날 일은 없는데 혹시라도 내가 잡으실 문서가 있으면 좀 잘 다져서 내놓고 어 저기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이제 연월이 꼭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사람마다 다 각각이 또 다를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혹시라도 이제 삼재 풀이를 하시거나 이제 이렇게 하시면 그냥 나는 좀 그냥 십, 뭐 오 분 만에 공수를 받아서 뭐 축원 발언 이렇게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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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씨에 년, 무슨 몇 년도에 몇 월 며칠 날 태어난 자손나비가 어쩌고 삼재 팔란 제껴주세요 하고 이렇게 우리 팍 해가지고 내보내는 거 이거는 좀 아닌 것 같거든. 그래서 개인상 일일이 하나하나 이렇게 보셔서 경문 하나씩 하나씩 해서 축원 발언 하시고 개인상 이렇게 보셔서 하는 게 옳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선생님이 그냥 이렇게 빌어주시는 선생님이 일 대일로 다이렉트로 해서 빌어서 넘어가시는 게 조금 난 더 좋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내년에 기해년에 뱀띠생들이 들어가는 게 삼재지만 그렇게 좋다 보여지지는 않기 때문에 좀 단돌이 이렇게 똑똑똑똑똑 두드려서 조금 가셨으면 좋겠다 어, 싶어요. 도움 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